교량! 저는 국토안전관리원 교량실 강철 인턴 안성현입니다. 저는 지금 한강대교 정밀안전진단 재하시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재하시험 현장 속으로 가시죠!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 통제하고 나면 제일 마지막 차량 차광선 차종 통신해 주세요.
지금 현재 시간 2시 43분입니다.
지금 저희는 재하시험을 종료하였고, 이제 그래서 마무리 작업으로 이제 센서를 이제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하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좋았고요. 또 저희 교량실에 새로 오실 신입 직원분들을 위해서도 이런 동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철 인턴 안성현이었습니다. 교량! 안녕하세요, 선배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량실 김세정 직원입니다.
지금 현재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교량의 변위 측정을 위해서 BSMR 장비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재하 시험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줄 수 있는 분인 저희 선배님과 한번 인터뷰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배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량실의 얼굴 그리고 실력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교량실의 육근찬 직원입니다.
네, 선배님 소개 잘 들었고요. 오늘 하는 재하 시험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물론 가능합니다. 재하시험 같은 경우에는 설계된 하중이
그렇군요. 혹시 그러면 저희 교량실에 근무하시면서 갖고 계시는 자부심이라든지 아니면 일하시면서 느꼈던 점, 또 그 다음으로 이제 다음 신입사원들이 교량실에 배치되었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근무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친구들 그리고 제 지인들에게 교량실에 근무한다는 것을 구조물의 의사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교량이 아픈 데는 어딜까? 때문에 신입사원으로 돌아오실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구조에 대한 관심과 뭐 앞으로의 발전, 자기의 어떤 그 구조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싶다면 꼭 국토안전관리원 교량실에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선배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